샤 해줘. 엄마한테 해야지. 엄마한테 샤 해줘. 엄마한테 샤 해줘. 많이 많이. 샤. 엄마한테.
샤.
더 많이.
많이.
높이 샤 던져야지. 높이 샤.
샤.
어이, 잘하네. 샤 던져봐. 샤. 벚꽃잎이 다 모였네. 샤랄라. 오. 많이 여기 있잖아. 봐봐. 엄마 예소 뿌려줄게. 샤. 예소가 해봐 그럼. 바람이 데려간대.
봐야 봐야.
바람 떼 샤줘. 바람 데려가 샤.
샤.
귀여워.
봐야 봐야.
바람이 데려갔어. 또 데려가라 그래. 샤. <gasps> 엄청 많이 데려가네. <laughs> 엄마한테도 뿌려줘. 샤 해줘. 많이 많이. 높이 뿌려줘. 샤. 엄마한테 높이 뻥. 바람도 샤. 바람 분다. 샤. 이때야. 지금 샤.
샤.
오.